아내와는 결혼을 약속한 시점부터 정말 많은 우여곡절을 겪었습니다. 제가 여러 가지 사정이 겹쳐서 혼인신고도 하지 못하고 남들처럼 웨딩드레스 입고 턱시도 입고 많은 사람들을 초대해서 축하를 받는 그런 결혼식도 올리지 못했어요. 사실 결혼식이라고 하기에도 참 초라하게 저희는 서로의 사랑에 대한 증표로 반지만을 주고받았습니다. 나는 평생 죽을 때까지 당신 하나만 사랑할 거야. 그러니 당신도 날 믿고 함께 따라와줘. 내가 다른 건 몰라도 당신 하나는 행복하게 해줄게. 사실 저라고 왜 아내와 결혼식을 올리고 싶지 않았겠습니까? 제 꿈은 제가 사랑하는 사람이 생기면 그 누구보다도 성대한 결혼식을 올리고 많은 사람들의 축복과 환호를 받으며 아내가 원하는 여행지를 한 달 정도 다녀오고 아늑한 신혼집에서 함께 오손도손 사는 것이었습니다. 그러나 적어도 그 당시에 저는 그럴 만한 여력이 되지 않았습니다. 저는 당장 외국에 나가서 일해야 했고 아내는 저를 따라 외국에 올 수 없는 상황이었어요. 하지만 그렇다고 해서 모든 상황이 다 괜찮아질 때까지 기다리기에는 저희가 서로를 너무 사랑하고 있는 마음이 강했습니다. 비록 서류로도 모든 이에게 저희의 사랑을 증명받을 수도 없는 형편이긴 했지만 그럼에도 반지라도 주고받은 것은 최소한 저희 둘만큼은 서로가 얼마나 사랑하고 있는지를 확인받고 확인하게 해주고 싶었기 때문입니다. 그렇게 반지를 교환한 다음 아내만 홀로 낡은 신혼집에 남겨둔 채 저는 곧바로 외국으로 떠났습니다. 내가 꼭 돌아오면 그때 정식으로 프로포즈할게. 그때는 우리 못 올렸던 결혼식도 올리고 그 누구보다도 행복한 부부로 지내자. 그러나 저는 이 약속을 영원히 지키지 못하게 되었습니다. 상황을 알게 된 것은 제가 외국에 간 지 일 년이 넘었을 때입니다. 아주 가끔 가다 아내와 연락하는 걸 제외하고는 일이 너무 바빠서 당장 그걸 처리하는 것만 해도 시간이 부족했어요. 매일같이 잠을 자는 시간을 아껴가면서 일에 몰두해야 했죠. 그래도 가끔 그나마 아내와 연락을 하고 사랑한다고 보고 싶다는 말들을 주고받는 것이 제게는 유일한 위안이었습니다. 그런데 얼마간 아내가 연락이 안 되던 때가 있었어요. 솔직히 많이 걱정이 됐고 마음 같아서는 바로 한국 가는 비행기를 타서는 아내에게 무슨 일이 있는지 알아보고 싶었지만 그럴 여건이 되지 않았기 때문에 그저 마음속으로 아내는 괜찮을 거라고 별일 없을 거라고 그냥 근래 바빠서 연락을 못하는 것일 뿐이라고 저를 위로하는 수밖에 없었죠. 그 당시에는 외국에서 한국에 전화를 걸려면 여러 관문을 통과해야 했기 때문에 횟수가 적기는 했지만 오히려 내가 전화를 자주 못 걸어서 어긋난 거라고 믿고 있었어요. 그러나 이후 제게 들려온 소식은 충격적이었어요. 바로 아내가 죽었다는 것이었습니다.
그 소리를 듣는데 몇십 년이 지난 지금도 그때의 감정에 피를 타고 아직도 생생히 전해지는 것 같아요. 당연히 제가 일이 손에 잡힐 리가 없었죠. 하지만 모든 것을 다 내려놓고서 바로 한국으로 들어올 수도 없는 상황이었습니다. 결국 저는 최대한 제게 주어진 일을 빨리 끝내고 한국으로 완전히 돌아가기 위해서 노력하는 것이 최선이었습니다. 매일같이 아내 생각에 밤잠도 못 자고 일도 안 되어서 미쳐버릴 것 같았지만 그럴 때일수록 더욱더 저를 다독였어요. 이 일을 해야 얼른 한국에 갈 수 있으니까요. 그리고 결국 아내의 사망 소식을 들은 지 한 달 뒤에서야 저는 모든 것을 마무리 짓고 이제 지긋지긋한 외국을 떠나서 완전히 한국으로 돌아갈 수 있었습니다. 장모님, 장인어른, 대체 어떻게 된 거예요? 저는 한국에 오자마자 바로 아내의 친정집을 찾아갔어요. 누가 네 장모님이랑 장인어른이야? 우리는 너 같은 놈을 내 딸 남편이라고 생각한 적 추호도 없네. 이제 우리 딸도 이 세상에 없는 마당에 우리가 더더욱 자네와 이야기할 필요는 없지. 당장 나가게. 저를 마음에 들어하지 않으신 건 압니다. 하지만 전 누구보다도 제 아내를 사랑했어요. 정말로 죽은 거라면 최소한 아내가 어디에 묻혀 있는지만 알려주세요. 부디 하늘에서는 편안하라고 기도라도 하고 싶습니다. 이미 장례 치른 지 오래됐고 산소 지어진 지도 꽤 됐어. 그리고 나는 내 딸 산소에 자네가 찾아가는 걸 원치 않아. 그러니 그냥 원래부터 인연이 아니었다 생각하고 모르는 사람이었던 것처럼 취급하게나. 우리도 자네 같은 사람 우리 인생에 그리고 내 딸 인생에 없었다고 생각하며 살 거니까. 너무하신 거 아닙니까? 아무리 그래도 서로 사랑했던 사이인데 그 정도는 알려줄 수 있잖아요. 네? 제가 이렇게 빌겠습니다. 제발 아내 명복이라도 빌 수 있게 도와주세요. 네가 지금 여길 어디라고 찾아와서 말도 안 되는 소리를 지껄이는 거야. 우리 애가 누구 때문에 죽었다고 생각해? 다 너 때문이야. 너 때문이라고! 장인어른과 장모님은 죽어도 저에게 아내가 묻혀있는 산소를 알려주기 싫다면서 막무가내로 저를 쫓아냈습니다. 당연히 저는 한 달 넘게 매일같이 집 앞에 찾아갔어요. 비가 와도 무릎을 꿇고 문 밖에서 빌면서 제발 아내가 어디 있는지만 알려달라고 이야기했고, 어떤 날은 경찰에 신고를 받은 적도 있었습니다. 장인어른과 장모님이 저를 신고하신 거였죠. 그러나 그 어떤 취급을 당해도 괜찮았어요. 아내가 어디에 묻혀 있는지만 알면 다 괜찮았죠. 그러나 애초에 장모님과 장인어른은 저와 아내가 결혼하는 것을 지극히 반대하셨던 분들입니다. 장인어른과 장모님은 저에게 이렇게 이야기하셨어요.
저같이 염치도 모르는 놈한테 내 딸 보낼 수 없다고요. 저도 아내에 비해서 제가 많이 부족하다고 생각합니다. 사실 제 형편이 아니었다면 아내와 결혼을 약속한 시점부터 문제없이 결혼식을 올리고 진짜 부부가 되어서 살 수도 있었으니까요. 그러나 마음 착한 아내가 저를 위해 배려해주는 게 참 많았어요. 사실 그래서 저는 더욱더 얼른 모든 것을 마무리 짓고 한국으로 돌아오고 싶었습니다. 아내가 저한테 잘 대해준 것만큼 저 역시 남편으로서 아내가 원하는 것들을 다 이루어주며 진정한 부부가 되고 싶었거든요. 그러나 그런 날을 이루기는커녕 영영 아내를 볼 수 없는 상황이 왔다니 장모님과 장인어른은 저를 원망했습니다. 네가 내 딸을 죽인 거라니까. 아, 그 말을 듣는데 가슴이 턱하고 막히더라고요. 순간 토할 것 같은 기분에 아찔해진 정신을 잡고서 그게 무슨 소리냐고 힘겹게 물었더니 장모님이 그렇게 이야기했습니다. 제가 그렇게 일 핑계대며 외국으로 가지 않았다면 아내는 외로워하지 않았을 거라고요. 아내는 외로움에 지쳐 극단적인 선택을 했다고 합니다. 저는 아내의 선택이 믿기지 않았지만 그렇다고 해서 장모님과 장인어른 앞에 고개를 빳빳이 들 수 있는 상황이 아니었어요. 아내가 저 때문에 포기한 것들이 많았으니까요. 아내와 전화를 할 때면 늘 외롭지 않냐는 제 말에 아내는 뭐가 외로워? 당신이 언제나 멀리서 날 생각해주는 걸 알고 있는데. 그리고 설사 외로워도 나중에 당신이 외롭지 않게 해줄 거잖아. 그치? 라며 늘 밝은 모습을 보여주었습니다. 저는 그걸 철석같이 믿고 있었어요. 그래서 장인어른과 장모님께 아내가 저에게 외롭지 않다고 제가 금방 돌아올 거라는 걸 믿고 있다고 말했다고 그렇게 단언했죠. 하지만 알고 보니 아내는 그렇지 않았던 모양입니다. 저는 장모님과 장인어른에게 죄인이었어요. 장인어른과 장모님이 저와의 결혼을 반대했던 것도 결국 제가 아내를 무척이나 외롭게 할 것 같았기 때문이라고 했습니다. 어떻게 보면 장모님과 장인어른이 맞았네요. 전 정말 아내를 외롭게 했고 그러다 못해 아내가 이 세상에서 홀로 이승을 떠나게 만들었으니까요. 그런 이야기를 듣고 나서도 제가 계속해서 아내의 친정집을 찾아가며 아내의 산소를 알려달라고 할 수는 없었습니다. 저는 그 뒤로 집에 돌아와서 다시는 아내의 친정집에 발길을 들이지 않았어요. 그리고 제가 하던 모든 것들을 그만두었습니다. 서울에 갖고 있던 작은 집도 전부 계약을 해지하고 모든 일에 손을 놓고야 말았어요.
솔직히 삶의 의욕이 없었습니다. 마음 같아서는 아내를 따라 저 역시 하늘에 가고 싶은 심정이었죠. 하지만 아내 성격상 제가 하늘나라에 간다고 하더라도 어쩐지 반겨줄 것 같지가 않더라고요. 오히려 당신이 왜 여기 있어? 나 같은 거 입고 보란듯이 잘 살아야지. 여기가 어디라고 와? 라며 혼나기만 할 것 같고요. 하지만 그렇다고 할지언정 아내도 없는 세상에서 제가 남들처럼 평범하게 살아가고 싶지는 않았습니다. 산속에 들어가서 살기로 결정을 했습니다. 제가 알던 모든 사람들과도 인연을 끊고 속세와 아예 단절된 채 홀로 살아가야겠다 싶었습니다. 그렇지 않으면 계속해서 아내 생각에 미쳐버릴 것만 같았거든요. 물론 산속에 살아도 아예 먹고 살지 않을 수는 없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저는 필요할 때마다 일용직에 나가기로 결정했어요. 산속에서 사는 것은 처음엔 굉장히 불편했습니다. 왜냐하면 저는 서울 생활에 익숙해진 사람이기 때문에 처음에는 가게 같은 곳도 가깝지 않고 화장실 같은 것도 편안하게 사용하기 힘든 환경에 적응하기가 힘들었어요. 그러나 그럴 때마다 저는 마음속으로 아내를 되새겼어요. 이 모든 불행함은 아내를 혼자 외롭게 떠나보내게 만든 내 죄값을 치르는 거다. 그렇게 생각하면 힘들더라도 그 힘든 게 당연해지다 보니까 견딜 수가 있더라고요. 산속 생활이 익숙해진 것은 한 칠, 팔 년 정도 지났을 때부터였습니다. 그만큼 산속 생활은 매일매일 달라 적응하기가 꽤나 힘들었어요. 자연인으로 온전히 스스로 인정받을 때까지 그 정도의 시간이 걸렸던 것 같습니다. 그때는 이제 때가 되면 일용직을 나가서 돈을 벌고 정말 죽지 않을 정도의 먹을 것들만 사서는 산으로 돌아온 뒤 제 나름대로의 생활을 하는 것이 무척 익은 상황이었죠. 그런데 저는 신문물을 만나게 되었어요. 바로 스마트폰이었습니다. 어느 순간부터 일용직을 나가면 함께 일하는 동료들이 저만 빼고 스마트폰으로 이것저것 하고 있더군요. 세상과 단절되어 살아온 제게 정말 신세계나 다름이 없었어요. 그리고 저는 스마트폰이 제 친구가 되어줄 거라고 직감했습니다. 제가 산속으로 들어오기 전까지 제 작은 취미가 블로그에 글을 쓰는 거였기 때문이었죠. 스마트폰으로는 사진도 찍고 글을 써서 인터넷에 올릴 수도 있으니 충분히 가능하겠더라고요. 그렇게 저는 스마트폰을 구입해 글을 쓰고 제 일상을 기록하는 것이 제게 무척이나 큰 위안이 되었어요. 젊을 적에도 시간이 나면 글을 쓰면서 스트레스를 풀고 그랬는데 산에 와서 잊어버리려던 찰나 스마트폰이라는 좋은 핸드폰이 나타난 거죠. 제가 블로그에 글을 올려도 많이 봐주는 사람이 있었던 건 아니었지만 그냥 내가 어떤 것을 느꼈는지 어떤 것을 보고 살고 있는지를 다른 곳에 풀어놓는 것만으로도 가슴이 탁 트이는 기분이었습니다.
그렇게 저는 산속에서 시간이 나면 블로그에 글을 썼고 글을 쓰지 않는 시간에는 멍하니 앉아서 자연의 소리를 들으며 살았습니다. 산새 울음소리가 얼마나 달콤한지, 계곡물 소리가 얼마나 잔잔하고 은은한지 예전 같았으면 전혀 몰랐을 것들이 너무나 특별하게 다가오더군요. 아내에 대한 속죄를 위해 시작하게 된 산속 생활이지만 나중에 가서는 정말 제 자신이 산속 생활 자체에 무척이나 익숙해졌습니다. 그렇게 저는 이십 년 가까이 산속에서 살았습니다. 단 한 번도 다시 원래 살던 곳으로 내려가지 않았냐고요? 네, 내려가지 않았습니다. 저는 처음 산속 생활을 시작했을 때와 그대로 꼭 필요한 생필품을 사기 위해서 읍내에 있는 가게에 가는 게 아니면 굳이 산 아래로 내려오지 않았고 여전히 기존에 알던 그 누구와도 연락을 하지 않고 지냈어요. 외로웠던 것도 처음에야 그랬지 계속해서 연락을 끊고 사니까 그냥 혼자 사는 이 시간이 너무나 평범해지더라고요. 사실 아내를 제외하고는 그렇게까지 친하다고 할 만한 사람도 없었고요. 부모님은 일찍 돌아가셔서 저는 옛날부터 혼자 살아왔고 그렇다 보니 먹고 사는 게 바빠서 마음 터놓을 친구도 제대로 사귀지 못했습니다. 연락을 하는 사람들이 아예 없던 건 아니었지만 당장 내가 연락이 끊긴다고 해도 그냥 그러려니 할 만한 관계 정도의 사람들이 전부였어요. 흔히들 나이가 되면 원래 외로움을 느끼지 않았던 사람들도 외로움을 느낀다고 하는데 저한테는 해당 사항이 없었습니다. 하지만 단 하나 보고 싶은 사람이 있다면 죽은 아내였죠. 시간이 지나면 그리움도 보고 싶은 마음도 사랑도 많이 희석될 거라고 생각을 했는데 제가 정말 아내를 너무나 많이 사랑했던 모양입니다. 산속 생활 내내 아내만 그리워하고 있었으니까요. 그런데 어느 날 저만 있는 산속에 다른 낯선 사람의 발소리가 들렸습니다. 산책로가 있는 산이다 보니까 등산을 좋아하는 분들이 가끔 오긴 했는데 제가 자리를 잡고 있던 곳은 아예 길이 나지 않은 곳이라 몇십 년을 살면서도 다른 사람을 보는 게 한 두세 번밖에 없었거든요. 그만큼 드문 일이었어요. 물론 가끔 길을 잃은 분들이 오기도 했던 터라 저는 이번에도 당연히 산을 타다가 길을 잘못 들어서 여기까지 온 사람이 있나 보다 하는 생각으로 길을 찾아주려고 밖으로 나갔습니다. 그런데 눈앞에 웬 여자가 저를 딱 보더니 갑자기 엉엉 울더라고요. 저는 깜짝 놀라서 다가갔습니다. 그런데 그 여자가 눈물을 흘리면서 다시금 고개를 들고 저를 보는데 순간 저는 제 두 눈을 의심할 수밖에 없었습니다. 눈앞에 있던 그 여자는 이미 몇십 년 전에 제가 외국에서 있던 당시에 죽은 줄 알았던 제 아내였습니다. 당신 죽은 거 아니었어? 당신이 어떻게 여기 있어?
아, 내가 지금 꿈을 꾸고 있는 건가? 이렇게 무슨 일이지? 아, 뭐야 이거 꿈이야? 솔직히 그렇게 눈앞에서 얼굴을 보면서도 이게 정말 꿈인지 생시인지, 내가 아내를 너무 그리워하다가 이제는 미쳐버려서 환각을 보는 게 아닌지 그런 생각도 했습니다. 하지만 제 팔을 꼭 잡은 주름진 손을 보는데 제 아내가 분명했어요. 아내는 무언가를 말하고 싶어 했지만 눈물이 앞을 가려서 코를 훌쩍대느라 말조차 제대로 하지 못하는 상황이었습니다. 저도 이 상황이 믿기지 않아 볼을 꼬집어보고 얼싸안고 오열도 해보고 했지만 정말 내 눈앞에는 죽은 줄만 알았던 아내가 있었습니다. 너무 서럽게 오열하고 있는 아내를 위해서라도 제가 어떻게든 정신을 차려야 했습니다. 그리고 어떤 정신으로 했는지도 모르게 시원한 물도 떠주고 아내가 찾아온 시기가 여름이다 보니까 계곡물에 담가둔 수박이 있었는데 그 수박도 잘라주고 그렇게 한참을 달래니 아내가 드디어 말문을 열더라고요. 당신 잘 살아 있었구나. 너무 보고 싶었어. 아내의 말은 이랬습니다. 저와 반지를 주고받은 다음 제가 외국으로 떠나고 난 후 장인어른과 장모님은 여전히 아내와 제가 서로 사랑한다는 것을 받아들이고 싶지 않으셨던 모양입니다. 그리고 아내에게는 오빠가 한 명 있었는데 아내의 오빠 역시 저를 그렇게 탐탁지 않아 했어요. 그래서 아내 모르게 장모님과 장인어른 그리고 아내의 오빠가 셋이 합심해서는 아내를 잠시 다른 곳으로 납치해서 제가 모르는 장소에 살게 한 것입니다. 당연히 아내가 저와 연락할 수 있는 모든 수단은 끊긴 지 오래였죠. 저는 외국에 가 있었기 때문에 한국 번호랄 게 따로 없었고 아내가 쓰는 번호들은 전부 제가 모르는 것으로 바꾸어서 제가 먼저 연락을 걸 수도 없는 그런 상황이 만들어졌어요. 그래서 아내는 본인이 원치 않는데도 불구하고 저와 강제로 헤어지게 된 거였죠. 그 모습을 보면서도 아내는 어떻게 할 수가 없었다고 합니다. 얘기를 하려고 해도 저를 직접 만날 수가 있어야 하는데 저를 만나지 못하는 상황에서 지금 일이 어떻게 된 건지를 전할 수가 없었기 때문이죠. 난 정말 살면서 계속해서 당신을 그리워했어요. 하지만 부모님이 그리고 오빠가 그렇게까지 나오는데 내가 할 수 있는 게 아무것도 없었죠. 나는 오로지 당신만 기다리면서 당신이 외국에서 돌아와서 우리가 진정으로 혼인신고라도 하고 부부가 되기만을 바랐는데 아내도 처음부터 저와 만나는 것을 포기한 것은 아니었지만 아무리 뭘 하려고 해도 당장 아내 부모님 그리고 오빠로 인해 모든 방법이 막히니 나중 가서는 결국 저를 포함해 모든 걸 포기할 수밖에 없었다고 합니다. 게다가 아내가 계속 저를 찾으려고 아둥바둥 하니까 아내 부모님이 아내에게 네가 계속 그러면 내가 그놈 가만 안 둘 줄 알아? 라며 협박까지 했다고 하더군요. 제가 만약 아내와 같은 상황이었어도 아내를 포기했을 겁니다. 당연히 저는 아내를 사랑하고 아내와 함께 부부로 살고 싶은 마음이 강했지만 제가 포기하지 않으면 그 누구보다 사랑하는 아내가 고통받으니까요. 결국 아내는 저를 원래 없던 사람처럼 믿고서 장인어른과 장모님이 정해준 사람과 선을 보고 결혼을 해서 애도 낳고 살았다고 해요. 그나마 다행히도 그 사람은 굉장히 좋은 남자였다고 했습니다. 그래서 결혼을 하고 살면서도 별다른 불만이 없었대요. 그러나 그러면서도 한편으로는 계속해서 제 생각이 났다고 하더군요. 잘 지내고 있을까? 좋은 사람 만나서 살고 있을까? 물론 결혼 생활을 유지하고 있는 상황에서는 어찌됐든 지난 남자를 만나는 것이 예의가 아니기 때문에 아내는 제 소식을 일부러 찾지는 않았다고 하네요. 그러나 얼마 전에 아내 남편이 일찍이 하늘나라에 떠나고 나서 문득 제 생각이 또 나더랍니다. 그런 이야기를 듣는데 어쩐지 이렇게 오랜 시간 저를 떠올리게 만든 것에 대한 미안함이 들면서도 한편으론 그게 참 기뻤어요. 저 역시 오랜 시간 산속에서 혼자 살면서도 알게 모르게 아내를 보고 싶어하고 다시 한번 만나고 싶다는 생각이 있었는데 아내 역시 저와 비슷한 생각이었다는 거니까요. 아무튼 저를 그리워했던 아내는 한 번 정도 얼굴을 보는 건 나쁘지 않을 것 같다는 생각에 여기저기 수소문을 했다고 합니다. 하지만 아무래도 제가 산속에 들어가 있다 보니까 바로 소식을 찾기가 어려웠다고 해요. 그래서 아내는 처음에는 제가 죽은 줄 알았다고도 합니다. 다행스럽게도 제가 가끔씩 식료품을 사러 가는 가게에서 저를 알고 있었기 때문에 아내가 그곳에서 저에 대한 제보를 받아 이 멀고 먼 산속까지 찾아온 것입니다. 내가 당신을 찾아오는데 무려 삼 년이 걸렸어. 삼 년 동안 당신이 살아있을까? 아, 정말 죽은 건 아닐까 하면서 많이 걱정하고 또 많이 생각했어. 비록 우리는 너무 많은 시간이 지나서 다시 예전처럼 서로만을 바라보고 사랑하던 사이로 지내지 못하겠지만 그래도 내 인생의 아주 큰 부분을 차지했던 당신이 이렇게 살아서 또 만날 수 있다는 것에 정말 감사해.
저는 그날 아내와 많은 이야기를 나누었습니다. 현실적으로 저는 아내라고 불러서는 안 되겠지만 여전히 제 마음속의 유일한 여자는 아내가 전부였어요. 아내는 아주 오랜 시간이 지난 뒤에 다시 만났음에도 불구하고 제가 젊었을 적 사랑했던 모습 그대로를 유지하고 있었습니다. 그런 아내와 이야기하다 보니 자연스럽게 옛날 생각이 나더군요. 서로가 서로를 사랑했던 순간들, 결혼을 약속했던 순간까지 이미 지난 일이니 다시 되돌릴 수는 없지만 어떠한 후회도 없었어요. 내가 그때 조금만 더 강하게 나와서 한국에서 아내 곁에 있었다면 외국에 가지 않고 빠르게 혼인신고를 올리고 아무리 장인어른과 장모님이 결혼을 반대하더라도 조금 더 강하게 밀고 나갔으면 사별한 남편이 아닌 내가 곁에 있을 수도 있지 않았을까 하는 생각들, 의미 없는 생각들이라는 거 아는데 이상하게 그런 가정들을 떠올리니까 주책맞게 눈물이 나더군요. 제 가슴 속에는 한평생 아내밖에 없었기 때문인지 아내와 부부가 되지 못하고 이렇게 홀로 산속에 틀어박혀 살았던 모든 세월들이 너무나 원망스러웠습니다. 그때 장모님과 장인어른이 산소를 알려주지 않으려 했을 때 내가 어떻게든 알아보려고 할걸. 그랬다면 아내가 사실 죽은 게 아니라 살아있다는 것도 알 수 있었을 텐데. 눈물을 흘리는 저를 보고서 아내 역시 감회가 너무 새롭기도 하고 저와 비슷한 감상을 갖고 있었는지 제 앞에서 조용히 눈물을 흘렸어요. 그렇게 너무나 오랜만에 만났던 첫날에 서로 하염없이 눈물을 흘리다 헤어지기 바빴죠. 물론 지금은 많이 괜찮아졌습니다. 하지만 아내를 만나고 한 한 달까지만 해도 진짜 무기력함에 미쳐버리는 줄 알았어요. 저는 매일같이 술을 마셨고 평소 좋아하던 블로그 글도 쓰지 않은 채 제가 살고 있던 곳에 틀어박혀서는 단 한 번도 밖에 나오질 않았습니다. 그냥 움직이고 싶지가 않았어요. 자연을 보고 싶지도 않았고 제가 살아있는 것 자체를 느끼고 싶지 않았던 것 같습니다. 그리고 한편으로는 아내를 더 만나고 싶지 않았어요. 그렇게 사랑했는데 왜 만나고 싶지 않았냐고 묻는다면 역설적이게도 그렇게 사랑했다는 것이 이유입니다. 아내는 당시 제게 너무나 아픈 기억을 되새기게 하는 존재였거든요. 반가운 것도 잠시, 앞으로 아내를 보면 전에 제가 가지지 못했던 것이 기억에 남을 테고 그것 때문에 제 스스로가 너무 괴로워질 것 같아 아내를 만나고 싶지 않았습니다. 그래도 지금은 다행히 많이 괜찮아졌어요. 아내는 서울에서 살고 있었기 때문에 제가 사는 곳까지 자주 오지 못했습니다. 하지만 한 달에 한 번씩은 꼭 와서는 저와 시간을 보내려고 해요. 이제는 친구가 된 아내와 더 이상 힘들어하지도 괴로워하지도 않고 웃으면서 지낼 수 있습니다.
아마 어떤 분들은 아쉽지 않냐고, 지금이라도 결혼해서 함께 살고 싶지 않냐고 물으실 수도 있는데 솔직히 잘 모르겠어요. 결혼이라는 것이 어떤 관계의 궁극적인 끝이라고는 하지만 이렇게 친구로 지내면서 서로의 마지막을 지켜봐 줄 수 있는 관계도 꽤나 아름다운 게 아닐지 요즘은 그렇게 생각하곤 합니다. 일단 제 힘이 닿는 데까지 아내와 시간을 보내면서 제 남은 인생을 보내려고 합니다. 그리고 많은 분들이 바보 같다고 어찌 그런 인생을 살아가냐고 욕하는 분들도 있을 것 같아요. 하지만 지금 뒤돌아보면 후회하지 않습니다. 아내를 그리워했지만 어찌됐든 다시 만났잖아요. 마치 제 그리움에 대답하듯이 말이에요.